그치? 아, 수불 그 카톡 얼굴 보고 얼굴 보기 힘들다니까 화장실 관계 아니야. <laughs> 저런 걸로 옷을 만들냐. 난 저 정도 실력이 없어도 밀어줘. 난 저 정도 실력이 없어도 밀어줘. 시동이 어렵죠? 뭔가 따라하고 있네. 그러네. 그걸 사줬네. 뭐 그거. 네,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 우후후후. 저거 박스도 박스도 보내야겠네. 안 사는 박스.
안에 들어놨구나.
아, 어차피 근데 일을 할 사람이 없어서. 봐봐, 엄마가 왔어. 엄마가 일을 해. 애 현이 누가 보니까? 아, 일을 하는 거야. 음, 그래서 지금 얘기가 나온 게 뭐 이모님 부르든지 장모님 부르든지. 근데 사월달이니까 만약에 현이가 어린이집 간다고 하면 이모님 없을 수 있고 이모 다른 직장 고려해 보는 거지. 어. 토요일에 장모님이 봐주신다. 그걸 하든지 아니면 혜미를 부르든지 어린이집 많이 못 갔다 혜미를 부르든지 얘기를 해보면 방법 여러 가지. 음. 근데 어차피 거기 그렇게 벌이가 시원하진 않아. 서울을 쉬는 거가 보다. 그리고 전화번호는 확인해봤는데 네이버에 전화번호 나와 있어. 저 클릭을 한번 눌러야 돼. 전화번호라고 돼 있는 거기를 눌러야 전화번호. 그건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. 그 사람이 잘못한 거야. 음. 이거 보세요 했는데 그 전화번호를 그걸 누르면 번호가 나오는 클릭을 안 했나 보지. 전화번호 없는 게 아니야. 아, 저번에 뭐 안 번 안 나오는 거지. 그리고 육아휴직은 지금 안 나와가지고 아직 그 그게 안 나와서 모성보호가 아직 안 떴어. 어, 아직 어. 어, 그래서 그거 바로 있으면 바로 하려고 했는데 아직 안 나와서. 아, 이제 우리는 숙제가 딱 하나밖에 없는 처리하는 거밖에. 동탄산. 음. 아, 너 진짜 재밌었는데 아직도 아까워 그게. 음, 음, 음. 없어. 동네 짱 먹기 쉬워 거기는. 무조건 동네 짱이야. 다시 하면은 동네 짱. 근데 그게 소스가 비쌌잖아. 그 양념 그 양념이 되게 비쌌잖아. 그 양념만 좀 저렴하게 어떻게 공수만 하면 양념이 그 절반이었단 말이야. 재료비. 그럼 논하는 거지 뭐. 그냥 어느 정도 몇 달 정도 고생한 다음에 이제 알바 써야지. 여긴 알바 써야지. 음, 오히려 말 안 돼서 클레임을 잘 못 걸어.
괜찮다.
어, 뭐 결정은 좀 때려나갈 수 있지만.
야, 맛있으면 된 거야.
어, 맞아. 가성비 좀. 나는 정확하게 말한다. 클리어. 그래서 클리어하게 말해. 아니야. 정확하게 있어. 그래. 오천 원?
내가 너 내가 무한 하면 알것 아니야?
<laughs> 아니?
아니, 네가 자신 있는 거는 오만 의견을 십만 의견을 하는데 지금 거는 내가 못해.
<laughs> 야, 하는 게 어디야?
전 얻었어.
어떤 새끼 너 복권하잖아.
야, 요즘 안.
너한테 너한테 굉장히 필요할 거야. 내 파란색 걸 옷에 오천짜리가 있더라고.
야, 그거 안 뺐냐 내가?
안 뺐더라고.
안 뺐네.
나중에 너 자신하게 되도록 해라. 난 무슨 죄냐. <laughs> 야, 좀 큰 돈 한다 너. 천짜리도 많은데 굳이 거액을 어, 좀 강하게 한다 너.
네. 야, 내가 야, 내가 내가 벌어서 아니,
<laughs> 아니 왜 어쩌란 말이야? 난 제재도 한 적이 없는데? 왜 네가 벌점해가지고 그냥 제재 느낌 들 것뿐이야. 아니 그냥 의외로 좀 큰 돈이라서 그냥 천 원.
왜 이렇게
아니 맨날 뭐 자기는 간이 작아가지고 조금밖에 못한다. 주식도 한 주씩 사는 양반이 복권 어떻게 다섯 개 사냐. <laughs> 간이 커졌어.
어, 아, 뭔가 내가
<laughs> 아 그래? 너 지금이잖아. 그러니까 돈 없을 때가 지금인데. 지금 돈이 없는데 그럼 지금 천 원씩 썼어야지. 그러니까 과하다는 거지. 오, 강한데? 아, 한 번만 썼어? 걸린 게 한 번 아니야?
나 사실 걱정하고 까먹었어.
<laughs> 아 그래? 정말 대단하다. 상습범이었네. 바로 그 자리에서 현장 검거해버렸지. 응, 그렇지. 응, 찾으러 가시겠지 뭐. 그 가방이겠지. 음, 방송 오신 것 같아. 이 세상에 완전 범죄는 없다고 하네.
그래, 맞는데 나 그지 맞아.
아, 그래? 그래 보여.
어, 아무것도 안 했어. 말 시키지 마.
그렇, 그렇게 하긴 쉽지 않아. 아니 그렇게 하고 아니, 말을 시킨다는 게 놀린 건 아니지. 음, 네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것도 쓰고 저거 자크랑 저거 잠금장치 좀 봐. 견적은 다 내드렸는데 그런 소리 하실.
어. 와, 되게 좋다. 그 두 개, 두 개 사만 뭐 몰라 빨리 하니까. 그래. 공장처럼 멀쩡하다 아 그럼 원하시네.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. 전동 드라이버가 한 개가 안 보이네. 찾던 찾는 게 이제 불가능하다는 판단에서. 무적의 우리 친구 태권브이 달려라 달려. 아 그래? 그쪽은 영문이야. 원주가 아니었어. 위치가 있어. 내가 감내하고 조금 한번 더 먹었어요. 오, 없어. 그거 얼마나 걸린다고? 그거 멋이라고 멋이라고 그거 멋이 멋이라고 무시무시하네 정말. 몇 분 걸린다고? 이지하지. 건브이 빰빠밤빰빰빰빰빰. 맞으면 되게 좋은데 안 맞을 것 같네. 그리고 뭐야? 해주지 그래도 이 정도면 받았으면 그만할게. It's a choice. Respect the back to the 계속 놀래? 없애네. Respect the back to the new. 어, 네 들었어요. 네네. 어, 단 걸 많이 먹으니까 계속 음식이 다 제 도라지부터 해가지고 계속 단걸 이럴 때 운동. 천천히 만날 수 있다. 근데 어차피 여덟 시 레이드, 레이드라 가지고 해봤자 뭐 국밥 한 그릇 먹이고 보내야 그 보스 몬스터를 잡는 게 레이드라고 보스 몬스터 잡으러 가야 돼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게임 안에서 뭐 서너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서 그 커다란 이제 몬스터를 잡는 예찬이가 아니라 예찬. 예찬이 만날 가능이 아니라 예찬이가 온다고. 말을 못 알아먹어. 와서 얘기를 하든지 이거 누가 거기 있으래 내가 있으래. 그러니까 알아서 귀여워. 알아서 귀여워. 알아서 귀여워. 나 서른일곱. <laughs> 해 바뀌었잖아. 해 바뀌었잖아. 이거 몇 살이야? <laughs> 어? 나이 많은 대수야? 어? 깜짝 놀랐네 난 또 저기. 이란이 형이랑 동갑이랑 동갑이 오빠랑 동갑이 얼마나 당황스러운 줄 알아 그 자리에서. 야 이란이 서른일곱이야. 서른일곱? 나 서른일곱인데. <laughs> 저기 생일 뭐 뭐 할까?
조심해.
생일 파티 뭐지? 생일 파티. 아니 이 주에 뭐 되잖아. 어, 그래?
눈치 없지.
같이 가면 되겠네. 그럼 뭐 배달 시켜줄게.
아니 우리 우리 그래서 내가
아니 근데 코스 요리도 좋아요. 아니 코스 요리 좋아한다고. 중국 음식인데 코스 요리가 좀 제대로 나오는데 좋아해. 비빔짬뽕 이런 데 딴 거 보면서 엄마 그런 거 좋아. 신기해 달라고 그래. 그, 그, 그 당시 간을 잘 못 맞춘 거 아니야? 되게 잘 먹던데 신부님도 되게 잘 먹던데. 어. 이게 그 매생이 자체가 짠데 그걸 간을 따로 하면 그 사람 잘못한. 그 굴도 굴라면도 먹어봤잖아. 바다 애들은 이 다루기 쉽지 않아. 돼지 안 잡는데 그래서? 진짜야? 진짜 못 잡은 얘기였어? 어. 아 그래? 돼지 안 잡는 거였어? 나 잡는 줄 알았는데. 아니? 아까 물어봐 줘 물어봐. 그래. 좀 어렵네. 뭐 당연히 가는 줄 알았지. 돼지 잡는다. 웃음이 나오잖아. 에이. 난 돼지 피순대 먹나 싶어가지고. 어? 그래? 왜? 아 교단에서? 어. 교단 사람들이 피순대 안 먹는다. 응. 예수님의 보혈을 기념하기 위해서 피 안 먹는다. 뭐가? <laughs> 나도 감동적이었어. 내 잠바주머니에서 오천 원짜리 나왔을 때 굉장히 감동이었어. <laughs> 전 주기적으로 나온다더니. <laughs> 아니 감동적일 수도 있지. 어, 나한테 오천 원을? 이건 아니고 진짜였어. 응. 평일이 안 되고 토요일 날 대신 대신하게. 평일은 안 돼. 그러니까. 토요일은 또 된다고 하시니까. 아 그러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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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 이건 아니고 내 첫째는 우리 엄마고. 아 그래? <laughs> 그래?